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안녕하세요. 이리 보고 저리 봐도 버릴 거 하나 없는 강사 이선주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시나요? 코로나19로 인하여 모두 힘들고 또 스트레스 받고 또 두렵기도 하고 또 굉장히 걱정되는 나날들을 보내고 계시죠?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고 걱정을 하다 보면 특히 두려움을 느낄 때 우리 뇌세포는 많이 많이 죽는다고 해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힘을 내서 자, 열심히 하루하루 더 귀하게 잘 보내야겠죠? 여러분들은 치매 증상하면 어떤 증상을 먼저 떠오르시나요? 첫 번째, 언어적인 장애? 아니면은 우리가 제일 흔하게 겪는 기억력 장애? 또는 행동 장애? 어떤 때는 잠깐 이렇게 성격이 좀 변하는 것들, 이런 걸로 흔히들 많이 알고 계시죠? 하지만 우리가 일상생활에 쓰는 언어, 쓰는 단어, 이런 행동 변화들을 자주 이렇게 자세히 관찰해서 보면 그런 것 때문에 우리 치매 그 초기 증상을 더 알 수 있는 방법들이 많다고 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증상 외에도 우리 부모님이나 어르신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유독 아 몰라 몰라 질문을 하면 어떤 질문에 대해서 아 몰라 몰라 이렇게 몰라라는 말을 자주 하는 경향이 있어요. 특히 이런 몰라라는 말은 어르신들 외에도 우리 젊은 친구들도 많이 쓰기도 하죠. 이런 거 있잖아요. 자기 결정장애라는 말 요즘 많이 하시죠. 그런 것 중 결정장애와 헷갈릴 수도 있는데 그거는 좀 많이 달라요. 왜냐면 이거는 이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친구끼리 만났을 때 우리 밥 먹으러 갈 텐데 뭐 먹을까? 그러면 그래 네 맘대로 해. 이것보다는 갑자기 아 몰라 그냥 네 맘대로 해 이렇게 짜증 섞인 말로 이야기한다거나 아니면 우리 부모님께 어머니 오늘 밖에 나가서 음식 먹고 싶은데 맛있는 거 먹어요. 뭐 드실까요? 그러면 아 몰라 네 맘대로 해. 이렇게 좀 약간 스트레스 받는 그런 말로 이야기를 한다거나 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어떤 것들을 같이 해보자고 했을 때 무조건 모른다고 답을 했을 때 이것 또한 치매 초기의 범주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해요. 두 번째는 자꾸 오리발을 내미는 경향이 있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 신랑하고 한 번씩 어떤 청소기라든지 빗이라든지 손톱깎이라든지 이런 거를 쓰고 제자리에 안 놨을 때 못 찾을 때 서로 이렇게 짜증을 내는 경우가 있어요. 분명히 어제 우리 신랑이 쓰는 걸 봤는데 제가 손톱깎이를 찾을 때 여보 손톱깎이 어제 쓰고 어디다 놔뒀어 그러면 나 손톱깎이 안 썼어 라고 이렇게 어제일 때 잘 기억을 못하면서 오리발을 내밀 때가 있거든요. 그래도 되게 난감하고 싸움으로 이어지는데 평상시에 안 그러던 사람이 갑자기 이렇게 오리발을 자꾸 내밀게 된다거나 또는 갑자기 불안하고 초조하는 거예요. 굉장히 느긋하고 했던 사람이 어느 순간에 커피숍에서 이야기를 할 때도 괜히 이렇게 불안해하거나 초조해하거나 그리고 뭐든지 좀 빨리빨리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또한 치매 초기에 범주에 들어간다고 해요. 그 외에도 이제 갑자기 온순했던 사람이 굉장히 와일드한 성격으로 변했다거나 아니면 와일드한 사람이 갑자기 너무 내성적으로 변했다거나 이런 것들 또한 치매의 경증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가 치매를 예방하기 위해서도 소통을 잘하기 위해서도 무조건 몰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생각을 해봐서 조금 더 정성스러운 답변을 해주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누가 오늘 같이 밥 먹을래요? 밥 뭐 먹을까요? 그러면 몰라, 네 맘대로 해. 이게 아니라 뭐가 좋을까요? 일식이 좋을까요? 한식이 좋을까요? 중식이 좋을까요? 좀 더 구체적으로 짜장면을 먹을까요? 탕수육을 먹을까요? 아니면 초밥을 먹을까요? 아니면 한정식을 먹을까요? 아니면 불고기라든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음식들을 좀 이렇게 생각을 해서 제시를 해준다거나 대답을 해주는 게 도움이 좀 많이 되고 또 제의한 사람에게도 굉장히 좀 기쁨이 되는 대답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이제 성격적으로도 우리가 조금 여유를 좀 가져야 될 것 같아요. 치매 또한 굉장히 관심과 집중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신경 조금 더 많이 쓰다 보면 우리가 치매에 조금 더 멀어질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마무리 시간으로 우리 다 같이 한번 손운동 한번 해볼까요? 제가 요즘에 치매 예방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서 여러 외과 의사 선생님이나 재활 운동 선생님들의 영상도 보고 책도 보면서 여러 가지로 공부를 하고 있는데 신경외과 전문의 이윤아 선생님 강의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 선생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있어요. 뇌세포를 깨우고 뇌 감각을 깨우는 손운동을 할 때에 노동을 하지 말고 손 운동을 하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손 운동해요 하면은 손을 많이 쓰면은 우리가 뇌가 깨어나고 똑똑해지고 그리고 건강해진대요 하면은 흔히 그래요. 나는 하루 종일 손가락을 쓰고 손을 쓰는데 또 무슨 운동이 필요하냐 이러신 분들이 계세요. 분명히 구분을 지어야 되죠. 우리가 이 손으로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하고 그리고 식사를 준비를 하고 또 피아노를 치고 나 또는 우리가 일적으로 이렇게 하는 것들은 그거는 엄연히 따지면 노동이고요. 운동이라 할 수가 없죠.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잡고 손 스트레칭을 합니다. 손 근력 운동을 합니다. 손 유산소 운동을 합니다. 이렇게 천천히 손가락을 기능을 하나하나 살피면서 하는 것들이 운동이 되겠죠. 그래서 실은 그 손 노동이라고 해서 이게 전혀 뇌에 도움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이제 노동과 운동을 구분을 했을 때 오히려 노동보다는 운동이 훨씬 뇌에 좋다는 거죠. 그래서 저랑 함께 스트레칭을 한번 해볼 텐데요. 첫 번째, 자, 이제 스트레칭은 손의 운동은 전신 운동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손가락을 쫙 펴서 최대한 손가락에 힘을 주고 최대한 간격을 넓게 펴보세요. 와, 부채꼴 모양이 되셨나요? 자, 좋죠. 자, 이렇게 됐죠? 그러면 쭉 앞으로 내밀어서 자, 팔 스트레칭이랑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펴서 한 10초 동안 유지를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꺾어서 자, 손에 또 힘을 주고 쫙 펴서 자, 10초 한번 쉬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습니다. 자, 이번에 손을 털어주시고요. 자, 두 번째 스트레칭으로는 이번에는 우리가 손을 제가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비벼줘서 손가락에 마디마디에 근육을 풀어주는 운동을 했잖아요. 이번에 비벼주지 않고 자, 우리 벌레가 기어가듯이 엄지와 검지를 이용해서 손가락 하나를 잡아주세요. 그래서 쓱쓱쓱쓱 천천히 비비면서 자, 이렇게 끝까지 손톱까지 가서 나머지 손톱 부분에는 꽉꽉 지압을 해주십니다. 또 두 번째 손가락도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8번 갔으면 손톱을 꽉꽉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 손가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톱을 꽉 눌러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꽉꽉 눌러주시고요. 나머지 새끼, 자, 모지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꽉꽉 꽉꽉 시원하게 눌러주세요. 자, 이 동작은 치매 예방뿐만이 아니라 류마티스나 손관절염 있으신 분들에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운동이에요. 자, 그런 다음에 자, 이번에 반대편 손을 엄지와 검지로 운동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꽉 잡고 엄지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가락 꽉꽉 눌러주시고, 자, 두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손가락 꽉꽉 눌러주시고, 자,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꽉 꽉 눌러주시고요. 자, 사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꽉 꽉 눌러주시고요. 자, 마지막 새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또 손톱을 또 꽉꽉 눌러주시고요. 자, 손 털어주시고, 자, 세 번째는 숫자 세기를 해볼 거예요. 오른손은 주먹, 왼손은 보자기. 주먹을 쥔 손은 새끼손가락부터 숫자 세기를 할 거고요. 보자기인 손은 엄지부터 숫자 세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천천히 저를 따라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 되시나요? 이번에는 조금 더 빠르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잘 되시나요? 다들 너무 대단하시네요. 뇌가 반짝반짝 빛이 나서 굉장히 활성화되신 분들만 모이셨나봐요. 잘 안 되신다고 해도 실망하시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우리 뇌는 자꾸 연습을 하다 보면 적응이 되기 때문에 뇌가 반짝반짝 더욱더 활성화가 된답니다. 저도 실은 잘 되는 거 아니거든요. 자, 이번에 이렇게 빨리 하는 것도 잘 되면 마지막으로 세 번째, 노래를 하면서 손가락 세기를 하다 보면 우리가 집중을 굉장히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노래하면서 하면 굉장히 좀 더 힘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학교 종이 땡땡땡으로 제일 짧은 노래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 시작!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어? 잘 되셨나요? <laughs> 자, 이것도 잘 되신다 하면은 나중에 조금 더 긴 퐁당퐁당이나 아니면은 조금 더 긴, 파란 하늘 이런 아기 염소 노래도 이렇게 긴 노래들로 하다 보면은 중간에 굉장히 좀 많이 틀려요. 틀린다고 실망하지 마시고 계속 연습하다 보면 잘 되시니까 집중해서 열심히 운동하시면 굉장히 더욱더 뇌가 반짝반짝 뇌세포가 튼튼해지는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것입니다. 이제 곧 코로나도 안정기에 접어들 거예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하루 정말 행복하게 날마다 씩씩하게 건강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짠! <laughs>